안녕하세요. 저는 칠곡경북대병원 소아응급실 진료교수 주지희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소아응급실로 가장 자주 찾는 질환 세 가지, 발열, 구토, 기침에 대한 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부모님들께서 소아응급실을 가장 많이 찾는 이유인데요. 열이 40도까지 났어요. 해열제를 먹여도 열이 안 떨어져요 하면서 오시는 부모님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 외에도 오한이 있거나 손발이 파랗다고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다 열과 관련된 증상들입니다. 열은 보통 직장 체온이 38도 이상인 경우, 고열은 40도 이상으로 정의하는데요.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열 자체가 아이 몸을 힘들게는 하지만 해롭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열 자체로 우리 몸에 손상을 줄 수 있는 최저 온도는 42도로 알려져 있는데요. 일반적인 감염에 의해 열이 42도까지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 자체만으로 응급실에 와야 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요. 다만 3개월 미만인 경우, 경련 등의 의식 변화가 있는 경우, 8시간 이상 소변을 안 보는 탈수가 있거나 컨디션이 매우 나쁘거나 심하게 처진다면 반드시 응급실에서 평가가 필요하겠고, 그 외에 위험한 증상이 없다면 해열제를 먹고도 열이 잘 내리지 않아도 해열제를 용법에 맞게 반복적으로 먹이고 다음날 소아과 진료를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해열제를 먹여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해열제를 먹이는 방법과 해열제 목적에 대한 것입니다. 먼저 해열제는 6개월 이상부터는 두 가지 아세트아미노펜 계열과 이부프로펜 계열 둘 다 사용할 수 있는데요. 각각 같은 계열끼리는 최소 4시간의 복용 간격을 지켜주시고 다른 계열끼리는 사용 간격이 상관없지만 보통 해열제를 복용 후 최소 30분에서 1시간 후부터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한 가지 해열제를 사용한 후 30분 이상 지났으나 아이가 계속 힘들어할 때는 다른 계열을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국내 시럽약으로는 간단하게 계산하면 몸무게를 3으로 나눈 만큼의 밀리리터로 각 계열마다 하루 최대 4-5번 정도까지 쓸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해열제는 체온을 약 0.5에서 1.5도 낮춰주는 효과와 동시에 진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체온을 완전히 정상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고열 시에 처지는 아이의 불편감을 줄여주는 것이 해열제 사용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해열제 복용 후에도 여전히 열이 나더라도 아이가 잘 놀고 잘 자고 잘 먹고 있다면 굳이 정상 체온을 만들기 위해 해열제를 계속 먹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정상 체온을 만들기 위해 해열제를 과량으로 먹이게 되면 신장이나 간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소아들은 열이 나면 성인에 비해 더 쉽게 탈수가 오고 이로 인해 처질 수 있기 때문에 열이 나면 평소 식사 외에도 수분을 좀 더 보충해 주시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잘 안 먹으면서 8시간 이상 소변을 안 보거나 우는데 눈물이 안 나오거나 입이 마르는 경우엔 밤중엔 응급실, 낮에는 근처 소아과에서 진찰 후에 필요하면 수액치료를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수액치료는 해열 성분은 없기 때문에 탈수를 교정하기 위한 치료이지 열에 대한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소아는 연령별로 구토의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원인에 따라 치료도 달라지게 됩니다. 신생아의 경우 아직 위장과 식도 사이를 조여주는 근육이 약해서 역류가 쉽게 일어나는데요. 이 때문에 자주 게워낼 수 있고 생후 한 달쯤 게워내는 양이나 정도가 심해지는 경우에는 유문협착증이라는 게 있을 수 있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좀 더 큰 소아에서는 장염이 가장 흔한 구토의 원인이지만 장염 외에도 구토와 동반된 증상에 따라 장중첩증이나 장염전 같이 수술이나 시술이 필요한 장질환이나 뇌수막염, 머리 손상으로 인한 구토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토할 때 피가 섞여 있거나 초록빛인 경우, 아이가 많이 아파하거나 심하게 처지는 경우, 탈수가 있는 경우, 2, 3일 내에 머리 손상이 있었을 경우에는 반드시 응급실에서 평가가 필요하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반드시 응급실에 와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집에서 경과를 좀 볼 수 있는데요. 아이가 구토를 멈추고 어느 정도 안정되면 물이나 음료를 조금씩, 그다음 자주 천천히 먹여보길 권해드립니다. 간혹 아이를 일부러 굶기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소아는 탈수에 취약하기 때문에 오랜 기간 굶겨서는 안 됩니다. 조금씩 먹여봤지만 아이가 계속해서 잘 못 먹거나 구토가 심해서 아이가 8시간 이상 소변을 안 보거나 많이 처지는 탈수 증상이 있다면 밤에는 응급실, 낮에는 소아과에서 진찰 후에 수액치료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기침은 이물질이 들어오거나 호흡기 바이러스나 세균에 의해 가래와 같은 분비물이 생기면 이를 바깥으로 내보내기 위해 일어나는 우리 몸의 방어작용입니다. 실제로 선천적인 이유로 기침을 잘 못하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잦은 폐렴이나 만성 폐질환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렇듯 꼭 필요한 우리 몸의 방어 기제이므로 무조건 기침을 못하게 막는 것이 최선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아에서의 기침약 사용은 주의가 요구됩니다. 실제로 미국 FDA뿐만 아니라 대한소아과학회에서도 6세 미만 아이에게는 약국에서 일반 감기약을 사 먹이는 것은 오히려 부작용이 많고 효과적이란 근거도 없으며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증상이 낫기 때문에 사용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의사와 상의 후 가급적이면 단일 약제를 사용해 볼 수 있고 무엇보다 마스크 잘 하고 손 잘 씻고 푹 쉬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다만 아이가 지속적으로 숨 가빠 보이거나 숨쉬기 힘들어할 때, 쌕쌕거리는 소리가 지속될 때, 기침하면서 피가 나올 때, 갑자기 사레가 걸린 듯 캑캑거리거나 무언가를 입에 넣고 삼킨 뒤에 기침이 지속될 때에는 처치가 필요한 상황일 수 있으니 소아과를 방문하여 평가가 필요합니다. 낮에 아이가 깨어있을 때는 차지 않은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게 하면서 수분 섭취를 늘리면 가래 배출이 용이해져서 도움이 되고, 밤에도 가습을 잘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가 기침할 때 등을 같이 두드려주면 가래 배출을 도와줄 수 있고, 잘 때 머리와 상체를 좀 높게 쿠션을 받쳐서 주면 목 뒤에 가래가 고이는 것을 방지해서 상대적으로 기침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어린이집을 다니거나 감기가 오랫동안 지속될 때에는 호흡기 바이러스에 의한 반복 감염을 고려해서 어린이집을 당분간 쉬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칠곡경북대병원 소아응급실뿐만 아니라 전국의 소아응급실 선생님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소아들의 응급진료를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는데요. 응급실로 너무 많은 경증 환자가 몰리게 되면 정작 응급처치가 필요한 소아가 제때 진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설명드린 것을 기억해 주셔서 필요한 상황에 맞게 응급실을 이용해 주시면 좀 더 나은 소아응급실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